일단은 상대 조드 먼저 땡겨서 잡아.
근데 얘는 기수가 없다.
예. 다 딜 가세요. 도종님 딜 가세요. 그냥. 저를 저 도종님 절로 시작하자.
악사시야.
악사 시작이었고 빠지는 중 살짝.
어. 악사 있는 걸.
악사 근데 템이 낮아요.
와.
와.
점사 점사콜. 녹으면 안 돼. 녹으면 안 돼.
아. 무덤 쪽으로.
우리 예, 무덤 쪽으로.
저, 저 킬러 한 명 지금 놀고 있는데 지면 안 돼. 우리 수도사 한 명, 한 명, 얘, 얘 수도사 한 명 놀고 있는데 여기서?
별.
이제, 이제 움직이네.
그냥 기술 잡았는데.
기술 못 나와요?
나가는 중이에요.
못 나오고.
나가는 중.
무조건 무덤 쪽으로 나오세요. 중무덤.
아, 지금 무덤으로 못 나가고 지금 중통으로 나가요. 무덤, 무덤에서 평고 때문에 못 나갔어.
네, 네.
중앙 싸움 한번 할게요.
네.
악사, 악사.
이거 로건님 먼저 가셔가지고 저 땡겨주시는 거 알죠? 땡기, 땡기는 쿨 있어요? 어, 먼저 가셔서 저 올- 올라가세요.
네, 저 기수 가는 애는 또 잡았어요.
잡았어요? 오케이, 나 바로 달릴 거예요. 애들 다 막아주세요.
달리시면 될 것 같아요.
애들 막으시면 돼요. 막아주면 돼요. 바로 꼽아요.
도착, 도착 죽여요.
어, 뭐야?
아,
아, 간발의 차이.
어디로 나가요?
무반, 무반으로 가고 있어요, 지금.
두루급장.
잡겠다, 잡겠다.
우리도.
거강. 아, 거강.
잠깐만. 하비님은 어디?
저는 그냥 우리, 우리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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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해제. 무반이에요, 무반.
무반, 무반. 여섯 명 물었는데 딸 네, 바로 물어요, 바로 물어요.
바로 물어, 물어주셔야 돼요.
힐러 매즈하고.
아,
야돌.
아, 저 방에.
땡길게요.
네.
에어로까지 저.
야돌.
죽었어, 죽었어.
안 돼, 안 돼. 저 딴 데 가야 돼요.
이거 안 되겠네.
삼 층 갈까요? 삼 층?
아니요, 아니요. 삼 층 말고 무덤 쪽으로 갈게요.
아, 죽겠다.
얘네 삼 층으로 올라가요.
오케이.
이거 힐러, 그러니까 수비 힐러를 로우님이 해주세요.
네?
이거 뭐냐?
아, 저요? 네.
네, 그다음에 공일을 술사님이 가시고
네.
로우님 땡기는 거 아끼세요. 제가 콜 드리면 땡겨주시면 돼요.
네. 네.
저희 수비딜
얘네 이 일 붙어요, 이 일.
어, 바피는 안 보여요.
그냥 무덤으로 떨어질게.
층에.
네, 삼 층.
조류급장,
나 무적 샀어.
용수,
여기, 여기.
후추 써.
법사실드,
오케이, 오케이. 고고고. 가죠?
칠사, 어, 아, 칠명. 갈게요.
네.
네, 제가 통로를 확보했어요.
연막.
로우님 올라가세요. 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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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간다 간다. 와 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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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깃 깃 깃 깃.
먹었어.
어 나이스 나이스.
뭐, 뭐 하려고 했어요?
무반, 무반.
땡기려고 했어요?
땡겨달라고 하려고 했는데
잡아줘. 무반.
저 무반으로 가는 중. 이제 아드 맞아요? 저 왜 이렇게 단단해?
뒤에 도적, 뒤에 도적. 도 찾았어요?
네.
우무 실명 나왔고.
떨떨떨떨떨떨떨떨떨떨떨떨떨.
이렇게 도적급장, 급가, 어춤, 어칼.
큰일 날 뻔했다, 씨.
어 잠깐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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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곰변이
잡았어요, 잡았어, 잡았어.
무출, 무출.
아니냐? 곰변이 아니야.
무출, 무출.
땡, 땡겨, 땡겨, 땡겨.
어우 씨.
음무만 잡으면 돼, 음무, 음무.
저, 저,
음무, 음무.
약동.
잡았고.
깃발을 뺏었습니다.
저 근데 야도
인신, 인형,
자르고.
야도 없네?
폭망, 이슬.
다른 애들이 힐을 좀
아, 할 수가 없어? 할 수가 없어.
아!
내가 먹었어.
달려요. 발라도 꽂으면 돼.
달려, 달려.
네.
달리는 중.
지돌, 지돌. 조드 어딨냐 이거 조드. 씨.
야드 하나가 들러간 거.
물렸어.
전부 잡아야 되는 전부
아, 기다렸다.
그거.
우리 무덤? 우리 무덤 쪽?
네.
거기 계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여기로 오세요.
오케이. 무덤 쪽 갈게.
아, 혼절.
일단 떨어질게, 저. 올라올 수 없구나. 핑 아니야. 물렸어, 물렸어. 광폭 가, 광폭 가. 광폭. 죽었어, 죽었어.
네, 기들러 가는 중. 이거 무중이라서 셋이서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잡았어요, 잡았어.
예.
아, 근데 다시
아, 근데 그, 그
잠깐만.
죽었는데?
클릭을 못했다 우리가. 아.
아, 이거 못
무반으로 나갈게요. 무반 괜찮아요?
사냥 왔어, 사냥 왔어.
집중.
근데,
사냥 왔어. 무조건 잡아. 가기만 하면.
근데 왜 우리 흑마랑 법사님 저 위에 계셔? 베이스.
모르겠어요.
아, 안 돼. 대박.
무적 은신 근처에 있어요.
도적 가요, 도적. 밥송이 도적 가요. 확실히 말만 해.
네.
힘들어 나왔어. 바로 달리는.
없다, 없다.
살려줘, 살려줘, 제발.
없다. 왔어, 왔어.
아, 이거 무조건 죽어. 아!
아, 횡
따거나, 따거나 기 따야 돼. 따거나 기 물어야
딸 수 있어, 딸 수 있어, 딸 수 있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기다려 가야지.
기지라 들어요, 기지라 들어요.
이제 뭐 충격으로 들어가 보여.
나 이거 십이 중인데? 잠깐만, 이거.
실명 실명.
지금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길?
무반 나가요? 안 되겠다. 중앙으로 가야겠다, 중앙. 중앙에 애들 있네.
음, 일단 중앙으로 나와보세요.
중앙으로.
절쳐놨고 절쳐놨.
어디 있어요, 길? 길?
중앙, 어, 저, 거, 지나갔잖아요.
여기 무덤 위에 있어요.
중앙에.
무덤 위에.
오, 진랑님 저 살려줘.
어?
마비.
중앙, 중앙. 피 없거든요?
길 잡았어. 아, 이게 이거를.
죽었어, 죽었어. 아.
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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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 들어, 기 들어, 기 들어, 기 들어.
아, 이
땄어? 아, 씨, 땄다.
잡았.
오케이, 나이스.
이상하다고 다 죽었어.
어.
자, 우리 힘싸움 좀 해요. 힘싸움 좀. 잠깐만. 우리 다 죽는다 우리.
저 중앙에서 중앙에서 싸우고 있는데. 와, 이거.
자, 이거 다 빠져서 우리 잠깐만 이거 초기화할게 그냥. 초기화 됐나? 됐구나. 자, 이거 우리 나 무반으로 할게. 무반 무반 쪽 한 중간쯤에서 만나요. 다 빠지고 이거 힐러들 다 부활해서 기다려야 돼요. 지금 힐러 우리 두 명 죽어 있어.
무반, 무반 건물 뒤쪽. 펼쳐놓.
안 돼요. 힐러들 많아.
이거
힐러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거 같이 싸워야 돼. 이거 이거 잠깐만. 뿌커님이랑 도정님 둘 다 피했어.
도적 있어요? 도적 있어요, 도적.
예.
만화가 없.
아, 이거 악사, 악사한테 붙어가지고 나
아, 터졌어.
아.
와.
올 후이, 호의를 해도 힘든가요?
아니요, 호의가 안 돼 있어요.
아, 우리가 미드에서 계속 퍼지고 있어가지고 호의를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이거 다 같이 모여서 한번 힘싸움 해야 돼요. 이거 어차피 자, 와드가 왜 이렇게 잘 버텨?
아, 얘들 점사가 너무 잘 되네.
다 빠져야 돼요. 우리 점사해야 돼. 그리고 뿌커님이 일단은 힘싸움에 도와줘야 돼. 힘싸움을 먼저 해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저거 악사는 계속 힘싸움 해가지고 우리가 밀리는 거 밀리고 있거든요.
내가 그러면 요번에는 오픈 안 하고 계속 절치고 실명 넣고 해가지고 치기만 할게요.
네. 힘싸움을 얼추 이긴 다음에 싹 붙어가지고 그때 사냥 박아서 잡아야 돼.
악사시야.
절쳐놨고.
아, 무덤, 우리 무덤 앞에서 싸워요.
황천걸음.
급장 나왔고 묶게요 이제.
지옥분출.
아, 악사 또 왔어.
점사콜, 점사콜.
돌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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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사.
흐릿해지기. 탈퇴. 악사시야. 악사급장.
와, 뭐 이렇게 안 죽어?
점사 계속 콜.
혼회.
독수리야?
마흡토템.
악사한테 물림.
힐러님 저 안 따라오도 돼요. 저 힐 주세요.
독수.
치해토.
왜 땡겼어?
중통으로 나오실 거죠?
아니요, 중통 아니에요. 저 무반으로 갈 거예요.
무반으로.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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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들어간다, 뒤 들어가.
중앙으로 들어가네, 우리.
기 들어가도 돼. 일단 힘싸움, 힘싸움.
애들, 애들 다 중, 무반으로 올라가요.
히프.
거기서 잡아주면 딱 좋은 그림 나오는 거예요.
아비님.
거강. 껍질.
이 매주 좀 해주세요. 매주 되시면. 신기해, 힙이 세네.
야돌.
지옥 분출.
와, 얘.
탈퇴.
복술이야, 복술.
아, 희충 나왔어.
혼회.
복술 잡았고. 도적.
흐릿해지. 아, 좀 살려줘요. 여기 애들 다 잡아. 나
신기, 신기.
도적 빠졌고 신기.
아니, 날 문을 좀 쳐줘요. 악사랑 아드나 멀리 가는 애들 패지 말고.
됐어요.
용수. 고축. 가호. 법사실드.
힐 없어요, 이제.
은신. 태광.
우리는 이제
저 들어 아, 도적 도적 도적.
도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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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적.
오.
아, 도적 터졌다.
제가 잡았어요.
오케이. 달려요, 달려, 달려.
무덤으로 오세요. 무덤으로. 무덤 쪽으로.
예, 가고 있어요. 법사 숨고.
로어님 땡기기 있어요?
예.
그러면은 올라가서 땡기세요. 저거 지금 비수.
네네.
바로 달려서 올라가서 땡기세요.
네.
저도 가문 타고 올라갈게요. 그럼
공격하시죠. 네. 쟤네 부활해서
네, 공 가세요. 공 가세요 이제.
땡기, 땡길게.
네. 이 떨구세요.
우리 한번, 한번, 한번 공 가야 돼요. 아까 공, 공일로 누구였지?
오케이, 고고.
저 탐 좀 할게, 탐 좀.
네.
어.
공일로 가세요. 네. 네.
기, 적 베이스. 지금 수비 하나밖에 안 붙었어요. 복술 가고 있고 기수한테.
방금.
도적 오는 중.
정면으로 삼 층으로 가네요. 삼 층으로.
은신.
어, 공히를 가야 되는데.
잡아야 되나?
갈까요?
아, 공일 술사님이 가셨어요.
아.
삼 층에 삼 층.
자, 이거 제가 떨어져도 따라, 따라서 떨어지지 마세요. 제가 한번 야돌로 붙을 거거든요.
네.
네.
일사 잡고.
가호, 자축, 눈뽕,
악사, 악사, 악사까지.
박사 오케이.
고축,
오케이.
다 잡으면서 가야겠다.
응격,
떨어졌어요.
오.
물어, 물어, 물어.
천상의 종,
기수 물어, 기수.
방벽 칠게, 방벽, 방벽, 방벽 칠게.
희충 나왔어, 희충 나왔어.
방벽, 방벽 잠깐만.
이쪽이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네, 방벽 들어왔어. 방벽 들어왔어.
와, 매주가.
네네.
연막.
와, 매 들어와.
심판의 망치.
급가. 잡았고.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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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기, 기, 기 들어요. 기 들어요. 기 들어. 바로 꽂아, 바로.
어, 잘했어, 잘했어.
꽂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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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아.
꽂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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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아. 꽂으면 돼.
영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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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 영절.
아, 나 공격 없어, 공격 없어.
환영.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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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리기만 하면 돼.
빨리 이만 하면 돼, 제발.
알렸어.
아.
어.
가호.
오케이, 잡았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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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들어가, 들어가.
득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nice, nice, nice.
나이스.
와, 씨.
나이스.
어?
어, 내가 빡세다.
어?
Fuck. Holy fuck.
얼음 회오리.
야, 얘들 왜 이렇게 빡세 이거. 어, 요, 요 수비. 삼 분 이십 초 수비.
법사실드.
수비 수비.
아, 준이사.
거기서 김 못 잡, 못 들게 계속 물어주세요.
예.
그런데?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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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질주.
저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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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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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n. 잡아버려, 잡아버려.
네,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저, 저 들고 갔어요.
오케이, 오케이.
피님만 혼자 가요?
깃발을 뺏었습니다.
나 먼저 빠질게요.
요, 요 일단 탑 좀.
네, 박배님하고 저랑 갈게요. 저 신기.
네, 준이사 하셨어요. 어서오세요. 이거 밥비워치예요. 밥비워치일 거예요. 제가 만든 거.
왜 이렇게 보시죠?
요, 요, 요 수비 수비 하시는 분들. 어, 요 왔어 왔어 왔어.
실명. 급장 나왔고, 물게요.
영절.
어딨어, 어딨어.
급사.
중앙 선명이다.
와, 왜, 왜 이렇게 피가 안 다니?
이거 얘네 다 컨닝이 되게 잘해.
은신. 전력 질주.
저 복수 왜 이렇게 안.
긴장, 긴장해야 돼요. 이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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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들면 죽어, 다 죽어요, 이거.
잡았어,
저기 저기.
깃발을
이렇게 따고,
잡았어, 잡았어.
뺏었습니다.
이렇게.
또, 또 들었어.
어, 또 들었어 또 들었어.
또 잡아, 또 잡아.
<laughs>
그 반대쪽으로 갈 것 같은데?
이게 시간 계산상
갈 것 같은데?
저기로, 중통으로 나갔어.
두루가 들었을 때 사십 초 정도 걸리거든요.
화상, 잘.
최대. 최속. 아, 최, 제일 빨랐을 때. 한 번만 더 따면 되는 거야. 한 번만 더 따면 무조건 이긴다.
어, 나 기 들고 나오네요.
아, 죽었다.
중통 중통 중통.
신기 비스. 힐러들 다 비스.
아, 너무 빨라. 무반으로 나오세요.
비습 용숨.
중통으로 가면 안 돼요. 무반으로 나오세요.
양변.
네.
법사극장.
됐다.
마차 얼음 회오리.
나갈 거야, 나가서 나가고 있어.
신기절. 복술절.
약불.
무한으로 나가는 중.
어둠의 문.
아, 저 양변, 풀양, 풀양 당했어.
은신.
달릴게요, 달릴게요, 그러면.
용숨.
저 왔어요 저 왔어요.
이거 덤두로 광풍 먹었거든요. 덤두로 잡고 갈게요.
법사실드.
덤두로.
회바. 껍질.
예, 영절 도적 영절.
아, 이거 우리 올수비 해야겠다. 올수비.
올수비, 올수비에요, 올수비. 올수비.
팽포.
무덤으로.
덤두로 먼저 좀 잡아요.
야돌.
덤두로 보이시는 거.
무덤으로 갈게요. 올라가요, 올라, 로운님, 빨리 달려. 말, 말 탈 수 있으면 빨리 달려요.
지금 얘들 잡아갖고 지금 갈 수가 없어.
아, 아니면 누구, 누군가 올라가 있어. 오, 누군가 올라가 있어. 올라가요. 나 저거 야둘로 붙을 수 있거든?
질주.
저 있어요. 저 있...
도적이 도적이 잡아서 지금 갈 수가 없어요.
진당했어요.
아, 신기에 올라갈게요.
대꾸문.
어, 이번만 살려주면 돼. 이번만 살려주면 돼.
어, 위험하다, 위험하다.
두루급장.
어디 갔어?
고고고고고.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서 땡겨줘. 잠깐만. 올라가서 땡기면 돼. 올려서 땡기면 이게 무조건 이겨.
조금만 더 조금.
살덩이 창조.
아, 저니요.
팽포. 야돌.
스티츄.
올라가서 땡겨줘.
야, 올라갔어. 올라, 어, 올라, 올라갔어. 올라갔어.
땡겨줘, 땡겨줘, 땡겨줘. 나이스.
어, 땡겼어, 땡겼어, 땡겼어.
오씨.
다 올라가, 다 올라가.
와, 쉣.
오케이, nice, nice, nice.
땡겼어, 땡겼어, 땡겼어.
이겼어, 이겼어.
어이.
이겼어, 이겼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뒤로, 뒤로.
아, 아, 씨.
일로, 일로, 일로 와요, 일로.
저, 저 뒤에, 뒤로 쭉 올라가세요.
저, 저, 저.
그 나무 뒤에 숨어 있어요, 나무 뒤에.
오 초, 오 초, 오 초, 오 초.
이거지.
아우, 손에 땀.
나이스. 어, 얘네 가평이 뻥가평이 아니네.
아우, 나이스. 아.
그러네.